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 희게 하셨네. 그
시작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늘문 활짝 열어주셔서 이곳에서 드려지는 이 예배 부흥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받는 놀라운 아버지 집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 분 한 분 세우신 강사님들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붙들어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나고 회복되는 아버지 모든 주님의 생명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는 은혜의 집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다니엘 기도원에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 다니엘과 같은 그러한 아버지여 주의 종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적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 예수 예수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 사죄하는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 아멘 아멘. 예수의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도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할렐루야. 오직 예수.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 할렐루야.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노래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변찮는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할렐루야. 거룩한 보혈의 통로를 우리 다 우리 다 찬양을 합시. 주님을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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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예수 피 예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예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아멘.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 천국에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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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예수 피 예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예수 피 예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아멘 아멘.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머리에 면류관 쓰고 주님 앞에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할렐루야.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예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우리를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 아멘 아멘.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해 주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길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려. 아멘 아멘. 찬송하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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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를 구하셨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천국 백성 되었으니 이전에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할렐루야.
겁날 것 없겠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해 주셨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 예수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아멘 아멘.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아멘 아멘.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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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아멘 아멘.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아멘. 비를 맞춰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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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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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슬퍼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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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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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 거두리로다 거두리 아멘 아멘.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 눈물로 씨를 뿌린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단을 한 번 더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아멘 아멘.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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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기쁨에서는 주님이 가신 길을 가야 합니다. 가신 길 십자가의 길 외로 무거웠던 길 골고다의 거친 언덕길 지치신 주님의 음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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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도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머리에는 가시면류관 허리에는 붉은 장자우 손과 발목 손과 발목 다 찔리신 지치신 주님의 모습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그렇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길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우리의 생명 주님께 드려요. 주께 드려요. 나의 자랑 십자가 일세. 아멘 아멘. 나의 생애 주님 가지, 주님 영광 나타내소서. 주님 영광 나타내소서. 오 나의 주님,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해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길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네, 주님이 정말 우리에게 주신 생명은 어, 어찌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생명인데 우리가 감사를 모르고 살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그 감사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뻐할 때 주님은 그 우리가 부족함을 아시고 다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매일 기쁘게 이 찬양 드리고 우리 뜨겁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 주여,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 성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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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 한 번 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할렐루야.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 할렐루야. 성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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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 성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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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 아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쁨. 내가 기쁜 마음으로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며 주의 영이 함께. 할렐루야. 성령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 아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아멘 아멘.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며 주의 영이 함께함. 아멘. 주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할렐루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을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 할렐루야. 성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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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정말 기뻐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그 말씀에 항상 기뻐하라.
아멘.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기뻐하면 기쁨이 계속 더 찾아오고 연, 연산적인 반응이 일어나서 계속 오는데 슬퍼하니까 슬픔이 또 오더라고요.
아멘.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데 그
아멘.
아멘.
이유는 우리 예수님 그분 때문에 우리는
아멘.
아멘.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분이 부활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통성으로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아, 이 찬양 일 절만 부르고 통성으로 우리 뜨겁게 이 시간 주님을 초청하는 의미에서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일 절만 부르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참 참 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네. 아멘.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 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참여하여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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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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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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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이 시간 간절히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달라고 마지막 때는 남종과 여종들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신다 하신 주님 약속 붙잡고 이 시간 주님 이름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은혜 받게 해주심을 감사하여 드립니다.
오직 성령 성령 성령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 시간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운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연약한 찬양을 도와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기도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성령의 약한 부분들로 아버지가 채워주셔서 성령으로 채워주셔서 이 시간 성령의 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응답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서 아버지 새 목장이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했던 성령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마지막 하나님 성령을 물붓듯이 주시어서 아버지 이 땅에 이곳에 흐르는 성령의 불을 뜨겁게 아버지여 들어갈 수 있도록 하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한국 강산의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음의 불을 다시 한번 지피게 하소서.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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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아버지 하나님 약속하신 그 성령의 불로 이 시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 될 수가 없지만 성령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성령 안에서 모두가 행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소서. 오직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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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주여, 성령으로, 성령으로, 오직 성령, 성령으로.